최근 코로나19 확산 속도가 급격하게 빨라지면서 4차 대유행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
울산시는 확진자를 치료할 병상을 추가로 마련하고 이번 주부터는 선별검사소도 확대 운영하는 등 방역시설 확충에 나섰습니다. 유희정 기자입니다.
울산은 2주째 하루 신규 확진자 수가 두 자릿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는 최근 들어 대규모 집단 감염이 크게 늘어났기 때문입니다. 확진자 수가 30명이 넘는 집단 감염이 지난해에는 광복절 집회, 양지요양병원, 신정중학교, 인터콥 선교회까지 한 해 동안 4건이었는데 올해는 아직 4월밖에 되지 않았는데도 제1성결교회, 부산 장례식장, 히어로스파, 고용노동부 콜센터 등 7건에 달하고 이들 중 4건은 이번 달에 발생했습니다. 집단감염 확진자들로 인한 연쇄 감염이 계속되면서 확진자가 곧바로 입원하지 못하고 집에서 기다리는 경우도 생기고 있습니다. 울산시는 부산, 경남과 협력해 생활치료센터를 더 만드는 등 병상 확보에 나섰습니다.
퇴원자 숫자가 늘어갈 겁니다. 늘어가면은 그만큼 여유 병상이 생기고 빠르면 뭐 내일 모레부터 우리 제2생활치료센터가 운영이 되면 그쪽으로 입원이 되고.
여기에 KTX 울산역에서만 운영하던 임시 선별검사소도 3곳 더 늘렸습니다. 이는 지역사회 내에 숨은 확진자를 찾기 위한 조치입니다. 최근 8일 동안 발생한 울산 지역의 코로나19 확진자 213명 중 29명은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상황인데 이렇게 경로가 파악되지 않는 확진자의 비율이 두 자릿수를 넘은 건 처음 있는 일입니다. 울산시는 코로나19 감염이 의심되는 사람은 누구나 검사를 받도록 해 집단 감염이 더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에 막는다는 계획입니다. MBC 뉴스 유희정입니다.